안녕하세요. 헤드헌터 이직현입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일을 할 때 당연히 그 일의 성공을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 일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가져야 되는 생각. 이제 오늘은 이직과 내 회사, 경력, 이거를 잘 개발을 하고 성장하고 좀 지속적으로 회사 생활을 좀 잘 할 수 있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잘하고, 그럼 그 잘하는 사람들은 과연 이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그런 이야기를 쭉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직 컨설팅을 하고 아니면 뭐 이제 헤드헌팅 하면서 이제 여러 사람들하고 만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이제 뭐냐면 이제 저 이직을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저는 이제 올해는 꼭 이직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게 진짜 좀 이루어질까요? 아, 제가 가진 경력을 많이 한번 보시면 뭐 헤드헌터님이나 뭐 헤드헌터님이 보셨을 때 아, 요걸 보면 좀 이직이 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뭐 아, 지금 다니는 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지 탈출을 해야겠다. 그래서 저는 이직을 해야겠어요. 가능할까요? 뭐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직은 당연히 가능하죠. 뭐 어떤 사람이 뭐 어떤 경력을 갖고 있더라도 솔직히 이직이 불가능한 경우는 제 생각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laughs> 중요한 거는 원하는 이직, 의미 있는 이직, 후회를 할 가능성이 적은 이직, 이게 조금 어려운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직의 딜레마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항상 고민하고 있고 하고 싶어 하고, 왜냐면 이직이라는 거를 솔직히 저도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랬지만 이직하는 사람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 경우는 많지는 않습니다. 뭐 그 사람이 누가 봐도 뭐 좌천이나 뭔가 이제 뭐 일을 되게 잘못하고 뭐 문제를 일으켜서 좀 쫓겨가듯이 뭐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면 그냥 어, 나 이제 다른 데로 이제 돼서 이제 다른 데로 취직합니다. 뭐 그런 얘기 들으면 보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솔직히 긍정적, 뭐 긍정적인 표현보다 좀 있어 보이고 <laughs> 좀 멋있어 보이는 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저도 그랬고 의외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좀 제가 봐도 아, 저 사람이, 왜냐면 이직을 하는 사람은 아, 좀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이직을 했을 때 좀 멋있어 보이는 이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도 이제 이직을 이제 준비를 하고 해야 되는데, 요 이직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어떤 생각, 제가 생각하는 그 부분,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어야 이렇게 이직의 확률을 높이고 이제 원하는 이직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잠깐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죠. 이제 직장인들을 이제 통틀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을 때 월급은 마약과 같다. 그래서 이거를 끊지 못하기 때문에 회사를 계속 다니고 그냥 계속 그냥 쳇바퀴 돌듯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의미죠. 또 하나는 뭐 이제 월급의 노예가 된다. 월급 노예가 된다. 회사에 다니면서 월급을 받기 위해 노예처럼 일을 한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솔직히 이제 월급이 마약과 같다. 이거는 꽤 저는 공감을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회사를 다녀봤고, 회사를 다니다가 이제 월급을 끊고 내가 직접 사업체를 운영해서 돈을 벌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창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회사를 그만둔 경험이 있기 때문에 뭐 월급은 마약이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뭐 솔직히 공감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근데 솔직히 이직 측면에 있어서는 큰 의미는 없죠. 어차피 여기서 일하나 저기서 일하나 급여를 받는 건 똑같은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큰 문제는 안 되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월급 노예. 딱 들어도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의미잖아요. 월급 노예. 근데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 하면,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한다라는 건 진짜 어쩔 수 없이 내가 살기 위해서 일을 한다. 내가 일을 해야 뭐 돈을 받고 뭐 하니까, 아, 난 정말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자신을 이제 가치 절하하는, 평가 절하하는 그런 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월급 노예라는 말이. 그래서 이거를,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은 저는 정말 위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직장 생활을 이어가실 거라면 더욱더. 왜냐하면 회사랑 나랑 일종의 계약이잖아요. 근로계약서 쓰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그럼 결국에 계약이에요. 자, 회사 입장에서는 내가 봤을 때 당신이 우리 회사에서 이런 이런 일을 해가지고 뭐 이런저런 성과를 낼 수가 있을 것 같고, 뭐 그에 상응하는 뭐 급여를 지불하겠다. 그리고 이제 나는 오케이, 네가 이 정도 금액을 나에게 지불을 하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해서 회사가 잘 운영하고 이제 돌아가는데 기여를 하겠다. 이게 계약 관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노예니 뭐 이런 개념이 파고 들어갈 여지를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끌려다니면서 일을 하는 건 아니라, 그래도 최소한 어, 나는 회사를 다니면서 난 받은 만큼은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급여를 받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내가 일한 만큼 급여를 받는다. 나는 충분히 돈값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결국에는 회사 입장, 회사한테, 회사를 상대로 그렇게 아쉬울 일이 별로 없거든요, 생각보다. 왜냐? 아니, 나는 당신이 주는 연봉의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사람이니까, 만약에 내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 회사에서 나한테 이제 지급하는 그 연봉이 내가 일하는 것보다 좀 부족한 것 같아. 나는 분명히 이 정도 이상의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전문성도 있고 성과도 있고 확실히 자기가 자기 직무에 대해서 파악한 전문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월급의 노예가 될 리가 없죠. 왜냐? 어, 여기는 내가 너, 나 노예 같아. 너무 나한테 많이 뽑아가고 실질적으로 주는 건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딴 데로 넘어가죠. 내 가치를 인정해주는 회사로 넘어가게 된단 말이죠. 그거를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지금 이 정도 급여를 받는데, 아, 나 딴 데 가도 과연 내가 이거보다 더 받을 수 있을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직을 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연봉은 어느 정도는 올라갑니다. 그 폭이 좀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러면 회사는 굉장히 살벌하고 계산적인 조직이잖아요. 어떤 사람 경력직을 채용을 하면 이 사람한테 연봉을 책정을 하고 주잖아요. 그거 이상으로 뽑아먹으려고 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 나 현재 이 회사에서 내가 일하는 것만큼 내가 돈을 받는다. 아, 나 돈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 어, 나 일하는 것보다 많이 받는, 그런 사람은 절대 이직 못합니다.
못하죠. 왜냐면 가봐야 남는 게 없을 텐데 남는 장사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월급의 노예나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려면 자기 가치를 높여야 되는 거죠. 자기 업무에 대해서. 백마디 말 중요합니다. 뭐 사람들과 인간관계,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중요하죠. 근데 그것보다 경력기술서, 경력세부사항, 핵심 역량, 성과 이런 부분에 몇 줄을 숫자로 추가할 수 있을 만큼 자기 업무에 대한 전문성, 역량을 키워야 돼요. 그걸 갖고 있으면 당연히 나는 현재 받는 것보다 더 내가 일을 잘할 수 있고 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면 이제는 정말 완벽하게 동등하진 않더라도 최소한 현재 회사와 나와의 관계가 동등한 수준에 가게 되면 그때부터는 자기가 원하는 이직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 잘 고민을 해보자고요. 자기 객관화가 가끔은 정말 필요한 순간이 있거든요. 살다 보면 내가 너무 이직을 하고 싶어요. 아, 난 지금 회사가 너무 싫고 너무 답답하고 뭔가 이, 이 현재 상황을 좀 깨뜨리고 타파하고 뭔가 새롭게 넘어가고 싶어요, 내가. 그러면 자기 객관화를 한 번씩 시도를 해야 됩니다. 내가 받는 연봉, 내가 하는 일, 내가 낸 성과가 과연 이 정도의 값어치가 있느냐. 정말 이거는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한테 물어볼 수도 있죠. 전문가들에게도 물어보면 어느 정도의 평가는 받을 수 있겠지만 완벽할 수는 없고 정확하지도 않아요, 그게. 그러니까 여기서 정확하지 않다라는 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당연히 지원한 사람, 이 컨설팅이나 뭐 이런 걸 의뢰한 사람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듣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완벽한 객관화는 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것 전문가나 누구에 의뢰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객관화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되면, 그래서 나는 월급의 노예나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내가 내 역량을 가지고 충분히 이 정도 연봉의 값어치를 하고 있다. 현재 내가 받고 있는 거에 이상으로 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게 되면 그때가 이직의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거죠. 왜냐? 난 어디든 가든 역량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요.
그거를 꼭 한 번씩 해보십시오. 그게 성공적인 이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하고, 그게 된 사람이 이직을 타이밍에 정확히 맞춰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잊지 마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